안녕하세요. 쫑이이모예요. 오늘은 고구마를 접어볼 거예요. 고구마를 접기 위해선 기본 색종이 한 장과 눈 스티커, 펜을 준비해주세요. 자, 시작할게요. 종이를 뒤집어서 반을 삼각접기 해주세요. 열어서 반대쪽도 반을 삼각접기 해주세요. 열어서 중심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방석접기로 접어주세요. 돌려가면서 천천히 접어주세요. 이런 모양이 되었을 거예요. 이제 마름모 모양으로 두시고요. 양옆만 안쪽으로 한 번씩 더 반석접기로 접어줄게요. 이 상태에서 뒤집어주세요. 이제 뾰족한 부분들을 부드럽게 안쪽으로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약간 길쭉한 삼각형이 되게 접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똑같이 반대쪽도 안쪽으로 뾰족한 부분이 부드럽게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 마지막 부분도 네 군데가 다 비슷하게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만 접으면 기본 고구마는 완성이 돼요. 고구마를 이렇게 세워놓고 고구마를 좀 꾸며줄게요. 귀여운 눈 스티커를 중심을 기준으로 양옆으로 이쁘게 붙여주세요.
붙였으면 이번엔 코와 입을 그려줄게요. 코와 살짝 웃는 입으로 그려볼게요. 그리고 고구마 무늬를 좀 표현해 볼게요. V자로 비슷한 간격으로 이렇게 V, V, V를 그려주세요. 가운데 부분은 좀 허전하지 않게 볼터치를 해줄게요. 이렇게 하면 자색 고구마 완성! 쫑이이모 구독, 좋아요! 안녕!